네, 긴급 누수 현장에 방문했습니다. 지금 현장 막 도착했는데 물난리가 나네요. 통합 계량기인데 계량기를 잠궈 놓으셨나 봅니다. 한번 올라와 보겠습니다.
이렇게 넘쳐서 들어간 거지. 여기서 그렇지. 여기 문턱이 없으니까. 근데 놀랄 건 없어요. 뭐 닦으면 되고.
저 신발 신어도 되죠?
예, 신어도 돼요.
신어요, 신어요.
네.
신어요.
아이씨.
근데 이렇게 해서 기계를 대고 알아볼 수도 없네.
네, 보일러실이.
지금 전체 물을 잠궜어요.
네,
싫어서 그런 거예요?
아, 모른다니까.
아니, 검사를 이제 거셔야 되니까.
아, 이거 버려도 되죠? 물 버려도 되죠?
어떤 거요? 아, 물이야?
네.
물은 버려.
버려. 저 계속 있으니까요. 버려요.
보일러실이 어디에요?
잠시만요. 여기, 여기, 여기 이쪽으로.
들어봐.
네.
이쪽으로 가세요.
이러고 3년 9월, 10월, 11월, 12월, 1, 2, 3, 4, 5, 6. 10개월을 이렇게 하고 살으셔서 되겠지?
아, 다 정리하고.
대단하다.
지금 메인에서 터진 거예요.
메인이세요?
1층 계량기에서 세대별로 이제 수도를 따로 주잖아요.
예.
그래서 이제 수도가 이쪽으로 지나갔어요. 여기가 터진 거예요, 지금 현재. 세대 직수 문제가 아니라 1층 계량기, 통합 계량기에서 세대 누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원칙적으로는 이제 탐지를 제대로 하려고 하면은 전 세대 밸브를 다 차단시켜 놓고 이제 탐지를 해야 되는데, 물이 많이 셀 때는 탐지가 가능합니다.
네, 여기가 수리고 있는데 여기가 누수 지점입니다.
우리 들들들 하는 건데 그거 드릴까요?
아니, 지금 난방이 다 이렇게 깔려있기 때문에 그걸로 막 깨면 터져버리니까 일단 망치로 깨고 안 되면은 이제 드릴로 해야죠.
아, 위험해? 예, 예. 예.
내가 1층에 가가지고, 예, 계량기 열면은, 예, 쓰레바지로 이렇게 막아서 물이 위로 쏠 거예요.
예. 예. 아, 여기서 물이 나온다고? 아, 지금 어디께 터지는지 지금.
지금 한 이 근처인데
예.
숨겨줄게, 지금 그 안에다.
뭐니 티는 안 나요.
예. 물이 많이 나오는 건데,
거기다 넣어놔.
이 밑에 쪽인지 어딘지
지금.
아니, 그냥 뒤집어서 엎어서.
모르겠는데 뭐 안쪽에 될 수도 있어요. 일단은 이렇게 물 나오면은 이렇게 막고 계세요.
예. 예, 알았어요.
어느 시점인지 좀 확인하세요.
예.
확인하셨어요?
예, 여기에다 손 짚은데.
어디?
딱 여기 손가락 대인데, 여기 밑에가, 예.
네. 아, 거기에요?
예.
네네, 알겠습니다.
예, 여기.
네네, 알겠어요. 네, 사장님께서 확인하셨다는데 여기라고.
아, 또, 예?
네, 사장님, 이번에는 아, 여기다.
예. 거기 손 잡히죠? 잡히죠?
예, 잠깐, 한 5초 정도만 열었다 잠그세요.
예. 예.
내가 확인해야 되니까.
여기서 전화를 해줄 테니까.
네, 지금 현재 지금 여기서 세고 있는데 지금 1cm 이상, 예, 찢어진 것 같습니다.
그래요.
예, 옆구리.
거기 손도 이게, 손이 잡혀, 그 표시가 되더라고.
뭐 결속선이 있는 것도 아니고 부속이 있는 자리도 부속이 있는 것도 아닌데 이렇게 터지기 쉽지 않습니다.
잡히죠. 글쎄 말이요.
일단 확인하겠습니다.
요.
네,
이걸 어떻게 바꿔, 이거?
이거 한번 이게 터지면은 또 안 터지란 법이 없어요.
3cm 찢어져 있어요. 네, 이렇게 수리가 끝났습니다. 네, 계량기 연지가 좀 됐는데, 네, 더 이상, 예, 기가 나오지 않습니다.
그래도 설거지 다 해놓고 갔어요.
매장 마무리했습니다.
아, 못 건너겠네?
네, 이렇게 해서 매장 마무리됐습니다.
못 건너가요?
아, 베개.
네.
네, 매장 마무리했고, 네, 저희는 철수하겠습니다.
옥상에서.
네, 새벽에 안 터지길 천만다행입니다. <laughs> 다리 주눴다. 삐삐. 다리 주났어. 어우, 이 자세로 1시간 있었나. 주났어. 삐삐, 편집 끝났다. 가자. 삐삐, 이거 매트 개가지고 가지고 와. 아이고, 허리야. 허리도 아파.
밥 가고 있어. 방금 욕했어, 삐삐. 지각에서 나한테 지랄하네. 가자, 삐삐. 간식 먹으러 가자. 간식.